안녕하십니까. 1월 8일 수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4천여 상자 입판 접수되었습니다. 안강망 10척, 외자망 조기배 7척. 딱도 뭐 복어, 장어, 잡어들 다양하고요. 어종은 참돔, 제수용으로 인기 있는 사이즈들 30미예요. 30미, 20미, 20미부터 거의 40미까지 제수용으로 인기 있습니다. 풀치들, 실치, 풀치, 손가락 두 개씩 되는 거예요. 이쪽은 젓갈용입니다. 말려가지고 이제 졸여 드시고 뼈째 이렇게 드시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용도는 좋습니다. 방어, 작은 것들, 바라조기, 작은 거 세 상자 있고 큰 거 좀 두 개 있고.
병어하고 참돔하고 실치, 풀치 맞네요. 바람 계속 불고 있어요. 지금 어제부터 엊그제부터. 쥐치 위에 크죠. 하나, 둘, 셋, 9마리 크고 속은 잡니다. 완전 새끼들이에요. 참고하십시오. 국내산 쥐치가 사실은 귀해요. 저는 퍼 떠가지고 이제 쥐포 만드는 그 쥐치입니다. 실치 아까 그 배보다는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큰데 완전 잔 것들도 있어요. 하나 반짜리 막 손가락 그런 것들은 이제 사료 공장으로 많이 냅니다. 경매를 안 내고요. 이 판을. 자망배 한 척, 민어하고 농어, 우럭 같은 것들 좀 잡아왔네요. 자, 위자망 쪽 같습니다. 182 정품부터 파조기 잔 것들, 장대 양태 좀 있네요. 갈치 이렇게 40미, 40미도 있고 손가락 3개 이상 되는 마리갈치 4미, 5미들. 조기가 어제보단 적습니다. 아무래도 120미 파. 여기도 정품들이 160, 140미, 100미 사이즈 좋은 거 좀 덜 담아져 있고요. 한 상자 안 되게 120미 파. 파지 A급 파지입니다. 이렇게 사이즈는 좋은데 눈알 없는 것도 있고 아가미에 기스나 있는 것들. 여배는 좀 잡아왔네요. 일반 파지, 파조기 소짜리, 일반 파조기. 일반 파조기 뭐 20cm 전후 됩니다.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2, 3cm까지도 막 들어있고 그럽니다. 140미, 160미 반대쪽 넘어가 볼게요. 160미. 자, 반대쪽 넘어왔습니다. 남악스, 풀치, 병어 세 가지 많고 갑오징어 조금 보이고요. 아귀하고 전형적인 겨울 판장 모습입니다. 방어 한 7, 8, 한 7kg대 될 것 같아요. 연볼대 금태 이렇게 30미, 20미 이렇게 담아진 것들, 사이즈 좋은 것들 있잖아요. 25cm 이상, 마리당 돈 10,000원 이상씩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라조기, 이건 실속으로 담았네. 실속에다가 큰 사이즈입니다. 안강망 30cm 위시알 4마리 커 30cm 이상 되네. 삼치 구이용도 있고 이 안에서도 사실 횟감하고 구이용하고는 구분이 됩니다. 딱돔 바라 40미, 30미, 20미 사이즈별로 민어 쭉 있고요. 한 3kg대, 4, 5kg대 점점 커집니다. 으쌰, 풀치들, 이 풀치 띠 3개, 풀치 바로 위에 두 손가락 2개 반. 조금 크다고 보는 것들은 약 한 30까지 나오고 2개 반씩 되는 거. 실치가 좀 작다 싶으면 저거 쓰시면 좋아요. 딱돔하고 금태가 이렇게 한 상자면 소금 무조건 잡니다. 근데 위씨알이 이제 쓸만한 것들이 좀 있으니까 또 이쪽도 하고 둔태거, 달고기, 달병어, 붕장어 다양하게 나왔네요. 양이 어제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바람이 지금 금요일, 토요일, 금요일까지 불어요. 그러면 금요일 후반이나 토요일쯤 나가서 금, 토, 일 조업하면 월요일부터는 물량이 좀 있을 듯 합니다. 주 말까지 쓰실 물건은 오늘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이런 것들, 너무 좋은데 단가가 좀 있습니다. 덕자덕대 1미로 담았고 쑥 가보면 뒤에도 갈치하고 갑오징어가 좀 많네요. 자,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경매 뒷부분에 추가 매입 항상 있고요. 필요한 것들 있으시면 문의 주십시오. 네이버 밴드 희한수산 검색하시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오늘도 날이 춥네요. A형 독감 뭐 이런 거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